자, 유연이네 반 학생 40명은 101장에서 시 또는 산문을 써서 제출했다. 자, 시 또는 산문을 써서 제출했다. 자, 시를 제출한 학생은 30명, 산문을 제출한 학생은 17명일 때 문제에서 시만 제출한 학생 수를 구하는 거지. 자, 그러면 얘를 식으로 나타내주면 전체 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유연이네 반 40명이 되는 거고, 우리 시를 제출한 학생들의 집합을 A라고 한다면 A의 원소의 개수는 30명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산문을 써서 제출한 학생들의 집합을 B라고 한다면 B의 원소의 개수는 17명이 되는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시, 봐봐. A, B인데 시만 제출한 학생, 여기가 A가 시고 B가 산문이지. 그럼 시만 제출한 학생들은 어디에 속하는 거야? 여기에 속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시만 제출한 학생들은 어떻게 구하냐면 A의 원소의 개수에서 뭐를 빼주면 돼? 여기에 속하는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를 빼주면 되는 거지. 자, 근데 여기 문제 첫째 줄에 보면 유연이네 반 학생 40명이 모두 다 시 또는 산문을 써서 제출한 거잖아? 그럼 여기서 전체 집합 U를 뭐로 바꿀 수 있냐면 A와 B의 합집합으로 바꿀 수 있는 거지. 전부 다 시 또는 산문을 제출했기 때문에 전체가 40명이 전부 다 시 또는 산문을 제출한 거지. 자, 그러면 우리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의 원소의 개수에서 B의 원소의 개수를 더한 다음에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는 거니까 A 30 플러스 B 17개. 그 다음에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 모르지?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뺐더니 40개가 나왔어. 그러면 A와 B의 교집합의 개수는 30 더하기 17, 47에서 2항에서 40을 뺀 값이니까 7명이 되는 거네, 여기서. 그래서 우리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A의 원소의 개수에서 A와 B의 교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빼주는 거니까 A의 원소의 개수 30명 빼기 시와 산문 모두 다 제출한 학생 7명을 빼주면 시만 제출한 학생들이 나오겠지. 그래서 정답은 30에서 7을 빼서 23명. 23명이 정답이 되겠지.